네, 이천십구 년 올해 벌써 나흘째가 지나갑니다. 첫 번째 주말을 맞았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까? 한인 사회에 아주 친숙한 이름이 있습니다. 주류 정치의 핵심 인물입니다. 하지만 한인 사회의 한가운데 서 있고자 합니다. 정치인 티가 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뛰어난 정치력을 발휘하고 있는 한인이 있습니다. 바로 미셸 스틸 박 오렌지 카운티 supervisor입니다. 올해 첫 번째 초대 인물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우리 supervisor께서는 미국에 언제 오셨습니까?
천구백칠십오 년 이월 대학에 가기 위해서요.
미국에 왜 왔습니까? 유학 오신 겁니까?
예.
네. 그리고 한국에서 태어나신 겁니까?
예, 한국에서 태어나서 국민학교 한국에서 졸업하고요.
네.
중고등학교를 일본에서 졸업하고 그다음에 미국에 와서 대학하고 대학원을 졸업했어요.
네. 네. 일본 어떻게 가시게 됐습니까?
일본은 아빠가 인제 어 그 교육문화센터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소장으로 파견돼서 나가서 예, 그래서 거기에 가고 엄마는 또 어머니는 또 저기 동경한국학교 한국 언어 선생으로 해서 예, 두 분이 그렇게 돼서 가게 된 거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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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자, 미국의 유학생으로 와서 지금은 주류 정치에 가장 영향력 있는 공화당 여성 정치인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만족하십니까? 아니면 더 꿈이 있습니까?
더 꿈이 있죠.
어떤 꿈이 있습니까?
꿈은 좀 더 젊은 사람들이 더 많이 나와서 사실은 여태까지 해오면서 항상 젊은 사람이 좀 더 많이 나와주면은 제가 옆으로 좀 비킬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했는데 아직까지 안 나와주시기 때문에 좀 더 많은 사람을 키워서 코리안 아메리칸들이 좀 더 많이 나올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네. 네. 자, 오렌지 카운티 수퍼바이저, 사실 음. 보수적인 동네라고 얘기합니다. 이번에 재선에 됐지 않습니까? 그 비결이 어디 있습니까?
<laughs> 보수적인데 요번에 그 congressional seat이 십일월에 네 개가 다 잊어버렸거든요, 저희가.
네, 네, 네.
그래서 보수가 지금 점점 블루 웨이브가 들어와서 조금씩 바뀌어가지 않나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요.
네, 블루 웨이브라고 이야기하는 건 민주당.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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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민주당이 예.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워낙 럭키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유월에 삼, 육십삼 퍼센트 이상을 받았기 때문에 유월에 일단 이겨놓고 시작을 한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조금 쉬었고 또 사람들이 그 그러니까 믿고 맡겨주는 그런 게 있어서 사 년 동안 여태까지 해온 거를 보시고 아, 사 년도 할 수 있겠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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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그렇게 해서 뽑아주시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중이에요.
네. 올해 첫날에 가장 먼저 한 일 어떤 일입니까?
<laughs> 저요?
네.
운전 다섯 시간 한 거.
네.
사실은 친척들이 많이 오고요.
네.
그다음에 일본 high school classmate이 자기의 그 가족들을 데리고 왔어요.
아직도?
예. 그래서 가족들과 같이 어 라스베가스를 갔다가 운전을 다섯 시간 하고 가서 남편이 flew in하고 그다음에 그 사람들은 거기서 일본으로 떠나고 저는 다시 운전을 하고 와서 완전히 운전하면서 하루 종일 다 보낸 것 같아요.
아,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예.
올해 개인적인 소망이 있습니까?
개인적인 소망은
음, 결심이 있습니까?
기- 결심도 있고 소망도 있어요.
네. 네, 네, 네.
결심은 이제 삼십칠 년을 같이 해온 남편에게 잘하는 거.
그동안 잘 못했습니까? <laughs>
<laughs> 저, 제 생각으로는 잘했다고 생각하는데 자세히 모르니까 일단 마음으로 일단 툭툭대지 말고 좀 더 좋은 와이프가 되자는 거.
네, 네, 네. 네. 네.
왜냐하면 아이들이 다 나가고 보니까 둘만 남게 됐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했으면.
네, 네, 네.
소망은 이제 큰 딸이 지금 결혼해서 어, 남편하고 샌디에고 살거든요. 그래서 건강한 애기 낳아줬으면 하는 거.
네, 네. 네.
또 둘째 딸은 요번 구월 이십일일 날 결혼해요. 그래서 다행히 좋은 사람을 만나서 그래서 그냥 행복하고 건강하게 예, 결혼 생활을 같이 해, 해줬으면 하는.
네, 네. 네. 네.
그래서 요번 해가 굉장히 큰 해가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캘리포니아주에서 가장 유명한 공화당 여성 정치인이 미셸 박 supervisor라고 하는데 올해의 결심은 남편에게 더 잘 대해주는 거라고 합니다. <laughs> 우리 시청자 여러분 꿈은 어떤 것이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자, 우리 미셸 박 의원님을 보게 되면 항상 이렇게 박, 밝고 건강한 모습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 비결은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고 있어요. 왜냐하면 여태까지 온 것도 다 Korean American community의 도움으로 온 거고 모든 사람들이 항상 도와주시고 항상 저에게 no를 안 하시고 항상 그냥 제가 이거 부탁드리면 그냥 모든 분들이 도와주시기 때문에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기 때문에 얼굴을 사실은 찡그릴 수가 없죠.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왜냐하면 너무 감사하니까.
네.
그리고 또 그분들이 안 해주셨으면 또 여태까지 올 수도 없었고.
네. 네.
그래서 글쎄 그래서 항상 웃는지. 근데 저 사실은 미팅 같은 데 가면 그렇게 웃고 있지도 않아요.
네. 네, 네.
솔직하게. 왜냐하면 싸워야 되니까.
네.
음.
정치를 하면서 특히 이게 선거 운동을 하다 보면 흑색 선전도 많이 하고 비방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음.
그런 게 어떻게 극복하십니까?
그냥 웃어 넘겨요. 왜냐하면 어, 작년에 선거에서 사실 저렇게 내가 못생긴 사진이 있었구나 하는 사진을 freeway에다가 진짜 크게 붙여놓고 제가 one hundred eighty-six million 달러를 hold를 하고 있대요.
네. 네. 네.
돈을 안 주고 있대요. 내가 다 갖고.
네, 네. 네.
근데 솔직하게 정치를 하면서 제가 이십오 불 이상을 받지를 못하거든요. 근데 one hundred eighty-six million 달러를 제가 그거 hold하고 있다면 그거는
네, 네, 네. 네.
감옥에 가야 되는 거잖아요.
네, 당연히 가야 되겠죠.
그렇죠.
네.
그리고 또 그 어두운 사진을 봤을 적에 아, 내가 저렇게 못생긴 얼굴이 될 수 있구나.
<laughs> 네.
다음엔 조심해야 되겠다.
네.
그런 식으로 그냥 웃겨 넘, 웃으면서 넘기는 그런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처음 봤을 적에 솔직하게는 어, 남편도 그렇고 제 캠페인 해주는 사람도 그렇고 아무도 저한테 얘기를 안 해줬어요. 그런 사진이 붙어 있다는 거를 이제 헐당할까 봐.
네, 네, 네. 네, 네. 네.
근데 누가 사진을 찍어서 텍스트로 보내주면서 너 이 사진 봤어? 근데 보면서 제일 먼저 한 게 진짜 웃기더라고요.
네. 네, 네, 네.
어떻게 저런 사진을, 어떻게 저런 거짓말을 갖다 붙일 수가 있을까? 그런, 예.
네.
그래서 그냥 웃어 넘기면 모든 게 다 그냥 넘어가는 거가 안 될 것 같아요.
네.
예.
자, 처음에 정치 입문하신 그 당시로 돌아가면 다시 정치를 하고 싶습니까?
음.
아니면 다른 삶을 살았을 것 같습니까?
정치를 안 했다면은 지금 housewife로 여태까지 자, 살았을 것 같고요.
네.
그때 당시에는 정치를 안 할 수가 없는 상태였었어요.
네, 네, 네.
왜냐하면 사이구 일어나고 나서 일단 Korean American community가 double victimized 됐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미디어에서도 굉장히 greedy한 코리안 뭐 이런 식으로 나왔기 때문에 일단 앞에 나서서 얘기를 하지 않으면 안 될 만한 그런 상황이었었고 또 이 세들이 나와서 전혀 한인 커뮤니티를 대변하지 못하는 그런 이 세들의 말을 듣고도 영어를 잘 못하시니까 일 세분들이 어, 제 mainstream 티비에 나왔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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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 장하게 생각하시는, 그래서 저 같은 한국말을 하고 영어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음. 나오지 않으면 안 되겠구나 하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십칠 년 전 폭동 당시에. 네, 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나오게 된 거죠.
네, 네. 자, 우리 미셸 스틸박 위원님, 한국 본명이 어떻게 됩니까?
<laughs> 박은주입니다.
네. 자, 우리 박은주 위원께서, 개인 박은주 위원께서 우리 올 한 해 맞은 새해 벽두에 우리 한인 사회에 어떤 말을 당부하고 싶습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그 다음에 새해는 그냥 행복한 일만 가득한 그런 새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행복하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하면 되겠습니까?
마음을 비우면 되는 것 같아요.
마음을 비우면 되고. 네, 네.
예.
우리 위원님 마음 많이 비웠습니까? 그래서 성공하신 겁니까?
저는 마음을 비지 않으면 진짜 dais 같은 데서 일할 적에
네.
비지 않으면 큰일 나죠.
네, 네, 네.
예.
네.
그러니까 시, 실수할 수도 있고 또 말을 잘못한다든지 여러 가지 일이 있기 때문에 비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음. 네. 자, 우리 위원께서 참 이렇게 독특한 성공하신 대표적인 여성분인데 여성으로서 꼭 할 말이 있습니까? 우리 한인 사회에?
여성분들이 더 자상하고 고 그러니까 세세한 면까지 더 많이 잘하는 것 같아요.
네.
이거는 남자에 대한 그게 있는 게 아니고 모든 거를 보는 그 관점이 굉장히 틀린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여성분들이 뭐든지 하고 싶을 적에는 나가서 하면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 말들을 또 그 husband들에게 그 도움이 되면서 같이 일을 해줄 해 가지를 해갈 수가 있지 않을까.
네. 네.
그것도 생각하고 있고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어 Korean American woman이기 때문에 더 많은 그 도움을 받은 것 같아요.
네. 아, 그렇습니까? 네.
예, 왜냐하면 메인스트림 자체 내의 그 perception이 아시안 남자 그러면 대개가 굉장히 너드하고 그 다음에 어, 공부만 잘하고 그 다음에 straightforward하고 근데 여자 그러면 좀 더 mysterious하고 obedient하고 사실 속으로 속으로 강하기 때문에 obedient한 맛은 전혀 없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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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밖으로 볼 적에만 그렇게 보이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좋은 면들을 굉장히 많이 강조해서 제가 그 그러니까 득을 많이 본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팔십 퍼센트 이상의 그 vote하는 사람들이 다 백인들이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그쪽에 좋은 면만을 봐줘서 나갔기 때문에 여자들이 좀 더 많은 힘을 발휘할 수 있지 않을까. 특히 요새 세상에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오렌지 카운티 수퍼바이저 두 번째 임기 언제부터 시작이 됩니까?
어, 이번 오는 팔 일부터 시작하고요.
네.
팔 일 여덟 시 반에 일단 swearing in ceremony가 있습니다.
네, 네, 선서식이 있고.
예.
그러면 취임식은 언제부터 합니까?
취임식은 그 다음에 이제 아홉 시 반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네.
아홉 시 반에 이제 저희가 일단 프레젠테이션이 있어요. 그래서 미주 한인의 날 선포식을 하고요.
네, 네. 네.
일월 십삼 일이지만 저희는 이제 미팅이 요번에 지나가면 그 다음 미로 미뤄지기 때문에 그래서 일월 팔 일에 같이 미주 한인의 날 선포식을 같이 하게 돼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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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취임식도 하고 또 미주한인날 선포식도 같이 하고 그날은 축제의 날입니다.
네. 예. 예, 그날 축제의 날이기 때문에 모든 한인들이 와주셔서 예, 같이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우리 미셸 의원께서 우리 한인사회 발전을 위해서 또 미국 발전을 위해서 많은 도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정치력 신장 말로만 되지 않습니다. 내년에는 또 선거의 해이기도 합니다. 우리들의 작은 실천이 한인사회 정치력 성장의 지름길이 될 것이라는 생각입니다.